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사귐이라는 것이 항상 있죠. 그것은 정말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그런 관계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한 만남과 사귐, 그것은 우리의 삶의 내용을 아주 풍성하게 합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그 사귐을 통하여서 그 절망을 딛고 일어서게 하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우리가 홀로 있다고 느껴질 때마다 이런 사귐의 시간은 아니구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생애 새로운 환희를 가지며 살아가게 되는 놀라운 기쁨의 시간이 되죠. 예, 세상에서도 이러한 사귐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귐의 그 가장 근원은요, 관계성이에요. 아니, 예를 들면은 뭐, 어, 학교와의 관계, 또는 뭐 혈육의 관계, 또는 뭐 직장의 관계, 이런 관계들이죠. 그것을 통하여서 사귐을 이뤄갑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의 사귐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사귐의 근원과는 그 길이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모든 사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사귐의 그 중심에는 그리스도가 계셔요. 너와 나의 마음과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셔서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마음으로 서로 사귐을 갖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귐 안에는 어떠한 욕심이 없어요. 그리고 너를 이용하겠다고 하는 도구화가 없습니다. 오로지 너희 마음과 나의 마음을 통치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눔을 갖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귐이죠. 그리고 그러한 사귐의 중심에는 항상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고 또 너와 내가 함께 같이 권면하면서 그 사귐의 완성을 위하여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임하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성도의 사귐은요, 아주 존귀한 겁니다.
그 사귐 안에 우리가 세워져 있고 이 사귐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리스도이기에 우리는 대림절 셋째 주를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오심을 소망하는 자리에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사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 기뻐하는 거예요. 그것은 고난이 있어도 기뻐하고 슬픔이 있어도 기뻐하고 또 기쁜 일이 있으면 더 기뻐하고, 그러면서 그 기쁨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놀라운 소망 가운데 세워지게 하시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기쁨은요, 현실의 장벽을 넘습니다. 예, 땅에서의 곤고한 일들을 통하여서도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고 기쁨을 가지고 그 현실을 넘어서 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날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자리에 세워지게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사귐은 서로를 그 자리에 세워주는 것입니다. 대림절 셋째 주를 바라보면서 오시는 주님을 우리가 소망하죠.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 모든 효촌의 성도들이 서로의 사귐의 깊이를 더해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서로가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이 넘치는 기쁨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을 우리 모든 효촌의 성도들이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추운 한 주간에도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따뜻한 겨울 보내기를 바라고요. 이웃들과 함께 손잡고 아름다운 생명의 연대를 능히 이뤄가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